미로야? 그, 너를 위해, 어? 요 캣타워 바꿔줄 거야. 큰 걸로. 응? 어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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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쟁이 저거. 큰 거 와서 놀랐나 보다. 미로 어쨌든, 이제, 이제 조그만 캣타워 말고, 큰 걸로 업그레이드 시켜줄게. 조금만 기다려. 아, 자, 사십 분 넘게 한 것 같네, 조립. 미로야, 캣타워 만들었다. 미로야, 미로야, 무관심 졸려, 졸지 말고 좀 관심 좀 가져주지 않을래? 어? 나 지금 힘들어. 어? 미로야, 막 바로 이게 좋아. 막 이용하고 그런 건 아니어도 조금 흥미를 가져주면 안 될까? 관심이 없구나. 자, 우선 오케이, 우선 완성. 천천히 좋아해줘. 미로야, 조금씩 흥미 가지고 있어? <laughs> 맨 위에까지 올라가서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되게 편할 텐데, 이제 미로. 그래, 우선 거기부터 자리 잡자. 응? 자리 잡았네, 누웠네. <laughs> 사실 이것도 내가 올려준 건데, 우선은 내가 미로를 안아서 올려준 거지만. 미로. 응, 그래도 자리 잡은 거 보니까 엄청 막 싫지는 않구나. 흥미는 있어, 확실히. 좋은 징조야. <laughs> 조금씩 올라가 봅시다. 미로는 할 수 있어. 미로가 좋아하는 높이 올라가는 거잖아. 미로가 등치가 있는데도 어우, 넓다. 공간이 남네. 공간이 남아. 좋아, 만족스러워. 이 정도면. 내가 지나가기는 조금 <laughs> 힘들지만, 음, 좋아.